태양은 지구뿐 아니라 태양계 전체를 위한 빛과 생명의 원천입니다. 고대에는 태양을 숭배하였습니다. 사람들이 태양을 숭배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생명을 제공하는 데 있어 태양의 중요성을 인식해왔습니다. 수천 년 전에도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빛을 사용하여 신체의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양한 색상의 조명은 어떻습니까? 고대 그리스에는 빛이 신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 다양한 색상의 조명을 사용하는 광선요법 센터가 있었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에 빛과 색의 원리라는 책이 출판되었는데 빛을 사용하여 다양한 유형의 건강 문제를 치료하는 크로마토테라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에드윈 바빗 박사는 다양한 색상의 빛 또는 원하는 주파수나 파장을 사용하여 화상이나 신경과민과 같은 증상을 치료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십 세기 초 딘샤 가디알리 저서 Let There Be Light에 다양한 유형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광선요법을 사용해온 오천 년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선요법은 고대부터 사용해왔던 것입니다. 러시아는 에너지 의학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국가 중 하나입니다. 러시아 연구원 크라코프는 색상이 신경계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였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것은 파란색은 신경계의 진정 또는 이완 효과를 제공하는 반면 빨간색은 아드레날린 방출을 자극하고 에너지를 제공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독일의 피터 만델은 경혈점에 다양한 색상의 빛을 비추면 통증이 몇 분 안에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오늘날에는 침술사나 척추지압사를 찾아갈 수 있는데 그들은 경혈을 자극하기 위해 냉레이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선요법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는 과학이 될 것입니다. 콜로라도 의과대학이 빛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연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정 파장의 빛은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를 사멸시킵니다. 그래서 화학 기반 항생제를 사용하는 대신 빛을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의 장점은 박테리아가 전통적인 항생제처럼 빛에 대한 저항성을 발달시킬 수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약으로 치료하지 않고 빛으로 치료를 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지구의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래서 빛은 식물의 먹이가 됩니다. 동물들은 빛을 담고 있는 식물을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식물과 동물을 먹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실상 이 빛을 우리 몸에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인체는 또한 빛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살아있는 세포는 빛을 방출하는데 이를 생체 광자라고 합니다. 이것은 약 사십 년 전 독일의 프리츠 포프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기록된 것은 모든 살아있는 세포가 빛을 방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디엔에이는 환경과 소통하는 방법으로 빛을 사용하고 빛은 신체에서 수천 가지의 다른 화학 반응을 시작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적어도 수천 가지의 화학 반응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광선요법과 라이프웨이브를 볼 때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신체가 이미 빛을 통신 시스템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를 활용할 수 있다면 외부의 빛을 사용하여 건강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몸에 대한 광선 치료의 전부이고 라이프웨이브의 전부입니다. 그러면 인체가 빛을 방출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날 의료용 적외선 영상이나 심지어 야간 투시와 같은 기본적인 기술을 사용하여 신체가 실제로 빛을 방출하고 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나이트 비전은 적외선 기술을 사용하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빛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빛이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압니다. 햇빛은 피부색을 변화시키는데 빛이 멜라닌 색소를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신체에서 빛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좋은 예입니다. 멜라닌은 피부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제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선탠을 하는 것은 신체가 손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식입니다. 빛을 사용하여 항산화 물질의 생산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라이프웨이브 제품을 사용하여 수행하는 일 중에서 하나입니다. 물론 레이저는 오늘날 눈 수술에서 매우 일반적이며 빛을 사용하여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적외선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수십 년 동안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제 적외선 램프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통증 완화를 위해 단순히 몸에 패치를 붙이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라이프웨이브가 매우 편리하고 효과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수술 없이 성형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빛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매우 비싸고 효과를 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수하기가 힘듭니다. 이에 반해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았고 빛을 이용해 피부의 질을 향상시키는 패치 제품도 있습니다. 라이프웨이브는 패치를 간단하게 몸에 붙이고 하루를 보낼 수 있는데 왜 팔 주 동안 하루에 이십 분씩 시간을 할애하여 조명 앞에 있어야 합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에드가 케이시라는 아주 유명한 심령술사가 있었는데 빛이 미래의 약이 될 것이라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 미래가 분명히 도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광선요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약간의 정보를 얻었으므로 라이프웨이브가 광선요법을 사용하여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광선요법 제품과 달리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체온에 의해 작동되므로 적외선 램프, 레이저 또는 기타 유형의 광원이 필요하지 않고 전기적인 장치도 없습니다. 매우 간단하고 편리한 패치입니다. 라이프웨이브 패치의 또 다른 이점은 다른 형태의 광선요법 기구로서 얻을 수 없는 점을 라이프웨이브 패치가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라이프웨이브 패치는 스트레스 감소, 수면의 질 향상, 통증 완화, 신체를 해독하는 글루타치온과 카르노신이라는 항산화 물질의 증가를 통한 신체 기능 향상, 지방연소 촉진, 식욕 조절, 노화 방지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피부에 사용하는 제품도 있고 동물에 사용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신체에 빛을 가함으로써 건강이 개선될 수 있다면 패치가 빛을 방출하거나 반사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실험실에는 에프티아이알이라는 분광기가 있습니다. 분광기는 물질에서 빛이 반사되는 것을 측정할 수 있는 실험실 장비입니다. 분광기에서 얻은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패치에서 생성되는 빛의 정확한 파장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패치가 빛을 반사하고 그 빛의 파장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패치마다 사용 용도에 따라 다른 파장을 사용하므로 패치마다 방출되는 파장은 다르게 표시됩니다. 광선요법을 수행하는 패치는 특허를 받은 유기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으며 피부에 붙이면 몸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을 흡수하여 유기화합물이 특정 파장의 빛으로 변환하여 피부로 반사하여 자극합니다. 신체의 특정 부위에 용도에 맞는 패치를 선택하여 붙이면 열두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특정 파장의 빛을 반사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피부에서 방출되는 적외선을 공급받아서 특정 파장의 빛을 만들기 때문에 배터리와 같은 전원 공급이 없습니다. 패치에서 반사되는 빛은 신경과 경혈을 자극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누군가가 두통을 앓고 있거나 장기간의 부상을 입었거나 무릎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빛을 사용하는 패치가 있는데 이, 삼 분 정도의 매우 빠른 속도로 통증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스웨이브 패치입니다. 이제 건강을 증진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항산화 수치를 높게 유지하고 싶습니다. 신체에서 가장 중요한 항산화제 중 하나는 글루타치온입니다. 우리는 신체의 주요 항산화제를 높이는 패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밤에 양질의 잠을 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려면 좋은 것을 먹고 운동하고 매일 밤 적절한 양의 잠을 자야 합니다. 불행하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있으며 수면의 질도 기대만큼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수면 시간을 육십 퍼센트 이상 늘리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신체는 빛의 오케스트라이기 때문에 라이프웨이브 기술은 삶의 질의 모든 측면을 향상시킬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 년부터 하고 있는 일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네트워크 사업을 시작하여 멀티레벨 마케팅 업체 전세계 모멘텀 순위 일 위 회사입니다. 현재 매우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으며 구십구 편의 논문과 임상실험 보고서를 작성하였으며 백삼십삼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패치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몸에 반창고를 붙일 수 있다면 라이프웨이브 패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창고를 몸에 붙이는 것보다 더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라이프웨이브를 처음 접하신다면 이온 패치를 먼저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지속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온이 스트레스 감소, 염증 감소, 매우 강력한 안티에이징 효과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이온 패치 하나를 목 뒤에 붙이기만 하면 하루 종일 이온 패치의 효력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목 뒤에 붙이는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곳이 바로 목과 어깨를 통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라이프웨이브 비즈니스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이보다 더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우리 제품에서 얻은 이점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그런 다음 몸에 패치를 붙이는 것만큼 쉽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목 뒤에 패치를 붙이는 것은 간단하고 쉬운 일이고 라이프웨이브에서 재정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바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내어 광선요법이 무엇인지, 라이프웨이브 패치가 왜 주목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신 여러분께 축하를 보냅니다. 축하를 보내는 이유 중 하나는 라이프웨이브 패치를 삼 년 전에 알았더라면 무릎과 어깨가 아파서 고생하신 어머님께 그리고 얼마 전에 돌아가신 아버님께 붙여드렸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마음이 있어서입니다. 패치 체험을 원하시면 연락하십시오. 체험 신청을 받습니다. 몸이 불편하시면 일단 체험부터 하십시오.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 대리점을 모십니다. 지역에서 체험 미팅을 주선할 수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쓰리고 티비 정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